안녕하세요. 빅데이터로 분석하는 로또믹스입니다. 요즘 길가에 벚꽃이 엄청 폈죠. 봄바람도 살랑살랑 부니까 로또 대박의 희망을 안고 주말에 꽃놀이 다녀오시기 바랍니다. 그저 길 가다가 보이는 꽃만 봐도 왜 이리 설레이는지 나이는 한 해 한 해 들어가지만 마음만큼은 소녀 같아요. 그럼 지난 로또 번호 복기 먼저 해볼게요. 지난주 성적 정말 좋았죠? 6개의 숫자 당첨번호가 나왔는데 저희 포함수에서 6개의 숫자 다 나왔습니다. 이 포함수는 저희 영상에서는 따로 공개해드리지는 않고요. 등급 회원들한테는 포함수와 제외수를 알려드리는데 이 포함수와 제외수는 저희 홈페이지에 가시면 보실 수 있어요. 그래서 제외수 지금 5개, 지난주 5개였는데요. 5개를 제외하고 이 6개의 당첨번호가 포함수에서 100% 적중했어요. 저희 로또믹스의 당첨 집계는 홈페이지에서 무료 로또번호 신청을 해주신 분들만 집계가 되고 저희 영상을 보고 개인적으로 하신 분들은 집계가 안 되기 때문에 영상 보시고 로또 번호를 신청하셨다면 1등의 확률도 높았고 2등, 3등 또한 가능한 회차였기 때문에 당첨 통계에서 나온 숫자보다 1등에서 5등까지 더 많은 분들이 당첨이 됐을 거라 예상합니다. 로또믹스는 있는 그대로 당첨되신 분들을 다 오픈해드리고 있고요. 홈페이지에서 무료 로또 번호도 받아가실 수 있으니까 로또믹스 홈페이지 많은 이용 부탁드립니다. 이번 주도 이 제외수가 100% 제외될 수 있는 그런 분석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로또믹스는 총 9개의 구간으로 분석을 하고 있는데요. 그 중에서 출연, 미출연 4구간을 알려드릴게요. 대출연 번호, 미출연 번호, 출연 상위 번호, 출연 하위 번호가 있는데요. 대출연 번호 최근 10주 동안 가장 많이 나온 번호인데 그동안에 40번이 계속 대출연 번호였는데 요번에 정말 많아졌어요. 7개의 번호가 나왔습니다. 그리고 미출연 번호 최근 10주 동안 한 번도 나오지 않은 번호죠. 미출연 번호도 지금 12개 있고요. 그리고 출연 상위 번호 10개, 출연 하위 번호 10개 이렇게 모아놨습니다. 노출이 많이 되는 번호만, 이 번호들이 워낙 많기 때문에 노출이 많이 된 번호만 저희가 볼 건데요. 대출연과 미출연을 묶고 출연 상위와 출연 하위를 묶어 볼게요. 그래서 대출연하고 미출연과 출연 상위와 출연 하위에서 나온 번호들, 중복돼서 나온 번호들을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일단은 단번대에서는 5번이 미출연과 출연 하위 5번이 하나 나왔고요. 그리고 9번 하나 나왔고, 그리고 10번대에서는 13번이 있고요. 그리고 18번이 있습니다. 그리고 20번대에서는 23번이, 그리고 25번이, 그리고 27번이, 그리고 30번이, 그리고 30번대에서는 40번이 있어요. 40번대는 없네요. 이렇게 둘, 넷, 다섯, 아홉, 아홉 개의 숫자 5번, 9번, 13번, 18번, 23번, 25번, 27번, 30번, 40번 출연, 미출연에서 중복된 숫자 이렇게 9개의 숫자가 나왔어요. 9개 숫자 중요하니까 당첨번호에 넣을 번호들 한번 챙겨 가시고요. 다음은 다음 수로 넘어갈게요. 이 표는 다음 수 분석입니다. 다음 수란 특정 당첨번호에 대해 그 다음 주에 당첨번호로 많이 나온 수예요. 아래 표를 보시면 이 11번, 13번, 20번, 21번, 32번, 44번 이 번호들이 지난주 번호거든요. 1113회 번호인데요. 당첨번호인데 이 11번이 나왔었을 경우에 그 다음 주에 당첨번호로 나온 게 14번이 총 횟수로 30번이 나온 거예요. 그리고 11번이 나왔었을 때 그 다음 주에 43번이 나온 적은 횟수로 1회부터 마지막 회차까지 똑같이 30번이 나왔습니다. 그러면 둘 다 1등 번호잖아요. 1등으로 많이 나왔으니까. 그래서 중복된 거는 이렇게 횟수가 중복된 거는 총 3개까지 보여질 수 있고요. 횟수 중복을 포함해서 1등 번호 이렇게 모아놨습니다. 지난주 당첨 번호에 대한 요번 주의 다음 수예요. 이 번호들이요. 그리고 다음 하위수는 반대로 가장 적게 나온 번호예요. 이 위에 있는 거는 당첨 번호들이고요. 이 밑에는 1등 번호들만 모아놨습니다. 그래서 1등 번호끼리 모아놓은 것 중에서 다음 상위수와 다음 하위수, 여기서 또 중복된 숫자들 볼게요. 7번이 두 번 다 나왔고요. 그리고 9번이 중복돼서 1등 숫자로 나왔고, 그리고 10번대에서는 14번이 지금 나왔고요. 그리고 20번대에서는 27번이 중복돼서 나왔습니다. 그리고 30번대는 없고 40번대도 없죠. 그래서 다음 수에서 중복해서 많이 노출된 번호는 7번, 9번, 14번, 27번입니다. 다음은 궁합수로 넘어갈게요. 궁합수는 아까 봤던 다음 상위수 1등 번호만 여기 모아놨는데요. 이 다음 상위수에 대한 그 다음 주에 당첨번호로 많이 나온 번호예요. 7번이 나왔었을 때 그 다음 주에 18번이 횟수로 26번 나왔기 때문에 가장 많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여기서도 1등 번호만 볼게요. 이렇게 테두리 치고 궁합 하위수는 가장 적게 나온 번호, 여기서도 1등 번호만 제가 테두리를 치겠습니다. 그래서 양쪽에서 1등 번호 또 중복된 번호들 볼게요. 단번대에서는 8번이, 6번도 있네요. 6번, 8번, 그리고 10번대에서는 없고 20번대도 없죠? 30번대 없고 40번대도 없네요. 6번, 8번 궁합수에서 두 번호가 중복돼서 나온 번호이기 때문에 중요한 번호입니다. 다음은 2월수로 넘어갈게요. 2월수를 보게 되면 1회부터 마지막 회차까지 모든 회차 누적 2월수인데요. 여전히 18번, 29번 나와서 가장 많이 나온 번호고요. 그리고 32번이 가장 적게 나온 번호입니다. 그러면 아래로 가보면 최근 10주간 2월수인데요. 2월수 지난주에 두 개나 나왔습니다. 이런 적 잘 없는데 지난주에는 특이하게도 두 개가 나왔네요. 그러면 지난주 당첨번호의 2월 가능성을 한번 볼까요? 이 2월수의 발생 빈도를 저희는 보고 있는데요. 평균이 20번 나왔다 그랬잖아요. 그러면 가장 많이 나온 번호 21번. 21번이 26번 나왔고요. 그리고 가장 적게 나온 번호를 또 봅니다. 32번. 10번 나왔죠. 최근 10주간 2월수를 보면 10주간 2월수가 나올 때보다 안 나올 때가 더 많아요. 확률적으로 10주만 봐도 지금 2월수가 나온 적이 30%잖아요. 그럼 이 30% 속에서 또 2월수를 골라야 되는데 현재 가장 많이 나온 번호 21번과 32번 이렇게 두 개의 번호가 이 30% 속에 속한다면 이 두 번호를 추천드립니다. 그럼 이번 주 로또도 좋은 번호 고르시고요. 포함수와 제외수 알고리즘 번호로 로또 번호 받으시고 싶으신 분들은 저희 로또믹스 홈페이지 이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이버에서 로또믹스 치면 홈페이지 바로 나옵니다. 그럼 꽃놀이 즐겁게 다녀오세요. 감사합니다.